안녕하세요. 우리 돼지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2025년 4월 1947년생 돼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947년생 돼지띠에게 다가오는 2025년 4월은 자신의 오랜 경험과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차분하게 일상을 가꾸어 나갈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돼지띠는 대체로 성실하고 너그러운 성품을 갖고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주곤 합니다. 이번 달에는 그 특유의 포용력이 가정과 대인관계, 그리고 소소한 사회적 활동에서 더욱 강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빠르게 변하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과거와 다른 형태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데 이를 거부하기보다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면 의외의 즐거움과 성취를 맛볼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4월 초에는 가정 내외적으로 다양한 일들이 겹쳐 몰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이나 친척 모임 등으로 분주해질 수 있고 자녀나 손주 세대와 교류하는 시간이 늘면서 예상치 못한 심부름이나 부탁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 특유의 온화함으로 대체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만 무리해서 모든 요구를 감당하려 들면 금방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니 스케줄을 적당히 조정해야 합니다. 또한 월초에는 평소보다 감수성이 예민해질 수 있으므로 작은 말이나 행동에도 상처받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일상적인 대화나 주변인의 무심코 던진 농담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쓰지 말고 여유로운 태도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월중 운세. 4월 중순으로 접어들면 초반의 분주함이 점차 잦아들면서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점검하기 좋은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쌓아두었던 서류나 물건들을 정리하거나 집안 곳곳을 새단장하기에 알맞은 때입니다. 돼지띠의 따뜻한 매력에 끌려 자발적으로 도움을 제안해 오는 지인이 있을 수 있으니 완고하게 혼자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함께 움직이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 기간에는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이어지지만 한두 번쯤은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 간의 작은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가 가진 기준이 미묘하게 달라 생길 수 있는 불화이므로 되도록 대화를 통해 적정선을 찾는 태도가 바람직합니다. 돼지띠의 너그러운 면모가 불화의 골을 얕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월말 운세. 4월 말이 다가오면 한 달 내내 해왔던 일과 관계에서 한층 안정된 흐름이 완성됩니다. 초중순에 처리하지 못했던 사소한 일들이 있다면 월말까지 확실히 마무리 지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집안 수리나 서류 관련 업무, 계약사항 점검 등은 다음 달로 넘어가기 전 해결하는 편이 마음 편할 것입니다. 한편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교류가 다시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운. 전반적으로 건강 상태는 안정적인 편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무심코 방치하기 쉬운 관절이나 허리, 혈압 관리에 세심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4월에는 바깥 활동이 늘어날 수 있으므로 활동량이 늘어날수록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가벼운 스트레칭과 규칙적인 휴식을 병행해야 합니다. 또한 일교차가 커지는 봄철이니 환절기 감기나 비염, 호흡기 질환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외출 시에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을 유지하고 귀가 후에는 손 씻기, 양치, 목욕 등으로 외부에서 묻은 먼지나 세균을 제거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별다른 통증이 없더라도 가벼운 불편감이 쌓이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병원을 찾아 검진을 받아보길 권장합니다. 금전운. 이달의 돼지띠 금전운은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가족이나 지인에게서 예상치 못한 부탁이 들어오거나 경조사가 생길 수 있어 일정 정도의 지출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다행인 점은 과거에 쌓아두었던 저축이나 재산이 있다면 큰 동요 없이 감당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리하게 크게 베풀거나 보증을 서는 등 위험 부담이 따르는 행동은 가급적 피하는 편이 현명합니다. 혹시 새로운 투자나 사업 아이디어를 고려 중이라면 이번 달은 대규모 투자보다는 차근차근 정보를 수집하고 여러 방안을 비교해보는 기간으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특유의 넉넉한 마음으로 이 사람은 믿을만해라고 속단하기보다는 전문가 의견과 주변 조언을 종합해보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1947년생이라면 이미 대부분 은퇴를 했거나 직장 생활을 마무리 지은 경우가 많겠지만 계속해서 일터를 오가거나 파트타임 등으로 사회생활에 참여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아직 직장에 몸담고 있다면 4월은 당신의 오랜 경륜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동료들이나 후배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도움을 청해올 수 있으니 본인이 쌓아온 지식과 노하우를 기꺼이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다만 체력 소모가 큼을 인지하고 조언 이상의 과도한 실무 부담은 지양해야 합니다. 개인 사업을 운영 중이라면 이번 달에는 새로운 거래처나 업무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반응이 미미해 보여도 조금 더 지켜보면 향후 발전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단 사업적으로 무리한 확장을 시도하기보다는 현 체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서서히 발판을 넓혀가는 편이 안전합니다. 대인관계 이달의 돼지띠 대인관계는 큰 문제 없이 비교적 평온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돼지띠는 타고난 호감도와 부드러운 언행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전하는 타입인데 이는 가정이나 친인척 그리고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도 작용해 화목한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관계가 좋아도 세대 차이나 가치관 차이로 인해 의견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돼지띠 특유의 배려심을 발휘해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고 그들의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한다면 갈등을 빠르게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가끔은 독립적인 시간을 갖고 본인의 감정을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상 2025년 4월 1947년생 돼지띠에게는 연한 핑크톤과 부드러운 베이지 계열 색상이 좋은 운을 이끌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연한 핑크 색상은 봄의 생동감을 상징하면서도 따뜻하고 포근한 이미지를 부각시켜 돼지띠의 너그러운 매력을 더해줍니다. 베이지 톤은 안정감과 편안함을 전달해 주변 상황을 차분하게 정리하고 자기 자신을 돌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을 옷차림이나 액세서리, 실내 장식 등에 가볍게 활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방 안에 핑크색 꽃이나 베이지 톤의 쿠션, 러그 등을 두면 공간 분위기도 밝아지고 스스로도 봄 기운을 만끽하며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을 북돋우는 소품으로는 아로마 캔들이나 디퓨저처럼 은은하고 편안한 향을 전해주는 물건을 추천합니다. 돼지띠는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는 듯 보이지만 은근히 감각적, 감정적인 부분에 영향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힘들거나 지친 순간에 향기를 맡으면 마음이 풀리고 자연스럽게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유용한 아이템으로는 메모 패드나 다이어리를 들 수 있습니다. 4월에는 여러 가지 일이나 요청이 한꺼번에 들어올 수 있으니 이를 놓치지 않고 차근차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록 습관이 필수입니다. 날짜별, 주제별로 간단히 메모만 잘 해둬도 하루 일정과 할 일을 훨씬 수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 돼지띠에게 긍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는 숫자는 3과 8입니다. 3은 활력과 성장을 의미하며 새로운 시도나 변화 속에서 발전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8은 원만한 흐름과 풍요, 그리고 균형을 상징해 가정과 재정, 대인관계 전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힘을 보탤 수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이 숫자들을 의식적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모임이나 회의 날짜를 선택할 때 혹은 간단한 번호, 비밀번호 설정 등에 3이나 8을 포함시키면 소소하지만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4월 중순쯤 새롭게 일을 벌이거나 결정을 내릴 때 3과 8이 들어간 시점을 고려해 보는 것도 흥미로운 시도일 것입니다. 주의사항. 전반적으로 평온한 기류가 이어지는 4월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갑작스러운 부탁이나 청탁이 들어왔을 때 무리하게 수락하지 않도록 스스로 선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대인관계에서 호의를 베풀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영역까지 떠안으면 결국 스트레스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족이나 지인 간의 사소한 언쟁이 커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고령 세대일수록 세대 차이에서 오는 의견 충돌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번질 때가 있습니다. 본인의 가치관을 고집하기보다 상대방 생각을 들어주는 너그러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과 재정 문제는 작은 방심이 크게 번질 수 있으니 에이, 괜찮겠지라는 태도 대신 한 번 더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결론. 1947년생 돼지띠에게 2025년 4월은 대체로 평온하면서도 잔잔한 변화를 즐길 수 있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랜 인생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로 주변인들에게 도움을 주고 다시 그로 인해 감사와 존경을 받는 선순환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소한 갈등이나 사건이 생기더라도 돼지띠 특유의 온화함과 유연함으로 무리 없이 넘길 수 있으니 지나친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조화를 이루는 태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본인이 불편함을 느끼는 상황에서는 적절히 거리를 두면서도 다른 이들에게 손길이 필요한 순간에는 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서포트를 해주세요. 그러면 월말이 다가올 때 한층 평온하고 풍요로운 마음으로 다음 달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고요한 봄 기운을 만끽하며 스스로도 작은 즐거움을 찾는 여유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2025년 4월 1959년생 돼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959년생 돼지띠에게 2025년 4월은 과거의 경험과 인연을 바탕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기에 좋은 달로 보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인심이 후하고 여유로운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대체로 주변 사람들의 호감을 얻고 신뢰를 쌓기 쉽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러한 강점이 한층 돋보이면서 대인관계와 일상에서 보람을 느낄 만한 일들이 늘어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레 줄어들었던 외부 활동이나 교류가 다시 활기를 띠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체력 관리와 심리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겉으로는 큰 소란 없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달이지만 그 안에는 작고 소소한 변화들이 다채롭게 일어날 전망입니다. 가정과 사회 그리고 개인 생활의 균형을 조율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새로움을 수용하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4월을 더 풍요롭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월초 운세 4월 초에는 작게나마 변화를 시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집안 인테리어나 가구 배치 혹은 개인 취미생활에 변화를 주는 식으로 새로운 활력을 찾으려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돼지띠의 온화한 성향상 무작정 큰 일을 벌이기보다는 주변 상황을 고려하면서 차근차근 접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연락이 빈번해질 수 있으며 작은 부탁을 받거나 모임에 참석할 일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돼지띠가 가진 너그러움과 포용력 덕분에 사람들을 편안히 이끌 수 있지만 너무 많은 요청을 한꺼번에 수용하면 본인이 지칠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해 차근차근 대응하도록 해보세요. 월중 운세 4월 중순이 되면 주변이 조금씩 잦아들면서 자신만의 리듬을 되찾기 좋은 환경이 마련됩니다. 그간 쌓인 용무나 약속들을 어느 정도 처리한 뒤 한 박자 쉬어가며 향후 계획을 구상하기에 알맞은 타이밍입니다. 특별히 앞서 지쳐있던 부분이 있다면 이 시기에 회복에 집중하길 권장합니다. 단 가정이나 가까운 친인척, 지인과의 관계에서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를 충분히 하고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돼지띠는 본래 여유로운 면이 있어 큰 충돌을 일으키지 않지만 상대가 예민해져 있을 땐 당신의 말 한마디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는 말을 잠시 아끼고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를 표현하는 것이 갈등을 최소화하는 열쇠가 됩니다. 월말 운세 4월 말에는 전반적으로 안정감이 더욱 깔리며 초중순에 했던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거나 완성 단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정리해야 할 서류나 집안일이 있었다면 이 시점에서 마무리 지어둬야 5월 이후의 일정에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지인과 간단한 여행이나 외출을 계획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이 쌓아온 경험과 인간관계가 조화롭게 맞물려 묵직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갑작스러운 만남을 통해 뜻밖의 정보를 얻을 수도 있는데 현재 방향성과 부합하는지 꼼꼼히 살펴본 뒤 수용하길 권장합니다. 건강운 4월 한 달은 날씨가 따뜻해지며 활동하기 좋아지는 시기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몸에 무리를 주는 활동을 한꺼번에 시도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1959년생 돼지띠라면 관절이나 허리 부위에 자잘한 통증이 생길 수 있고 과로 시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에 걸리거나 소화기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 같은 저강도 운동부터 시작해 주 23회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화창한 봄 날씨에 마음이 들뜨더라도 본인이 소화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이동 및 활동량을 늘리도록 하세요. 금전운 이번 달 금전운은 무난한 편이지만 주변 사람들과 교류가 많아지면서 경조사나 모임 비용이 예상보다 들 수 있습니다. 미리 지출 계획을 세워두면 불필요한 고민과 불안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약 가족에게 금전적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생긴다면 돼지띠 특유의 후한 마음으로 선뜻 나서겠지만 본인의 재정 안정성을 우선 고려한 뒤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투자나 재테크 아이디어가 있다면 아직은 조급하게 나서기보다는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는 단계가 좋겠습니다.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찾는 쪽이 훨씬 이롭고 무리한 모험은 피하도록 하세요. 직장운 만약 아직 업무 현장에 몸담고 있거나 파트타임 형태로 일하는 분이라면 4월은 잠재력과 노하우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입니다. 돼지띠는 윗사람이나 동료들에게 신뢰를 주는 타입이므로 주요 업무에서 조언을 구해오거나 갈등 상황에서 중재자 역할을 부탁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는 본인의 역량과 한계를 동시에 인식하면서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협력하면 좋은 평가로 이어질 것입니다. 개인 사업을 운영 중이라면 이번 달은 전체적인 흐름을 재정비하고 미래 계획을 수립하기에 알맞은 시기입니다. 지나치게 신규 사업이나 확장을 욕심내기보다는 기존 거래처나 업무 체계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4월 말에는 대략적인 운영 상황을 정리하고 다가올 5월 이후에 추진할 새로운 방안을 탐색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대인관계 4월 동안 대인관계에서 많은 변화나 갈등이 일어날 가능성은 낮습니다. 돼지띠 특유의 온화함과 포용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과 편안함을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사소한 말다툼이 생긴다 해도 당신이 먼저 한 걸음 양보하는 태도를 보이면 쉽게 풀릴 것입니다. 다만 상대방이 꾸준히 당신에게만 의존하려 한다면 은근히 부담감을 느낄 수 있으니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대함에 있어 굳이 싫은 내색을 할 필요는 없지만 본인이 정한 범위를 벗어나는 부탁이나 요구가 들어온다면 정중하게 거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대인관계가 4월 전반의 운세를 더욱 부드럽게 완성시켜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4월 한 달 동안 1959년생 돼지띠에게는 연한 그린톤과 크림색 계열이 행운을 부르는 색상으로 꼽힙니다. 그린 색상은 자연의 에너지를 상징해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고 새로운 시작이나 생동감을 불러일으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크림색 계열은 고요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변 사람들에게 차분하면서도 안정적인 인상을 주게끔 돕습니다. 옷차림이나 액세서리 혹은 실내 장식에 이 두 가지 색을 소소하게 활용해 보세요. 방에 연두색 화초나 크림색 커튼 등을 들여놔도 실내 분위기가 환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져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에는 은은한 향초나 아로마 디퓨저 같은 향 관련 소품이 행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돼지띠는 후각이나 미각 등 감각적인 부분에 비교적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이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마음이 복잡할 때 향을 통해 기분 전환을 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라벤더, 시트러스 계열처럼 부담스럽지 않고 상쾌한 향이 잘 맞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간단한 메모지나 작은 노트를 지니고 다니면 삶이 한결 정돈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4월에는 다양한 연락이나 부탁을 받게 될 수 있으니 떠오르는 할 일이나 스케줄을 놓치지 않도록 적어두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숫자 2025년 4월의 행운 숫자로는 2와 6이 돼지띠에게 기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협력과 균형을 뜻해 당신이 주변 사람들과 유기적으로 어울릴 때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돕고 6은 조화와 안정 그리고 재물 면에서도 작은 행운을 상징하니 일상 속에서 가볍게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예컨대 중요한 미팅이나 약속을 잡을 때 혹은 서류 번호를 부여할 때 2와 6을 어딘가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는 식입니다. 숫자 자체가 운명을 바꾸지는 않지만 심리적인 안정감과 긍정적인 생각을 끌어낼 수 있으니 시도해 볼 만합니다. 주의사항 4월 한 달 운세 흐름이 전반적으로 온화하다고 해도 어떤 상황에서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먼저 돼지띠 특유의 넓은 아량이 주변인을 돌보는데 큰 힘이 되지만 때때로 누군가는 이를 당연하게 여기고 무리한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규모의 일을 떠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가정이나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너무 솔직한 표현이 때로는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농담처럼 한 말이라도 상대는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으니 의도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한층 더 부드러운 말투가 중요합니다. 결론 결과적으로 1959년생 돼지띠가 맞이하는 2025년 4월은 대체로 안정을 바탕으로 하여 소소하며 마지막으로 2025년 4월 1971년생 돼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1971년생 돼지띠에게 찾아오는 2025년 4월은 비교적 평온하고 온화한 분위기 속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이룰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돼지띠 특유의 너그럽고 둥글둥글한 성격 덕분에 주위의 호감을 사기 쉽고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만족스러운 소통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자신이 지닌 역량을 재발견하거나 가정과 사회적 역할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다만 대체로 부드러운 흐름이라 해도 모든 순간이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예상치 못하게 생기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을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이 본인에게 의지하려 하면서 의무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지나친 책임감으로 스스로를 혹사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되 과하게 떠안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월초 운세 4월 초반에는 일상 곳곳에서 작은 변화의 씨앗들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체감될 부분은 인맥 관련 이벤트일 수 있는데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나 친구가 반가운 소식을 전해오거나 무언가를 함께 하자고 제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돼지띠는 타고난 친화력으로 만남을 즐기는 편이지만 한꺼번에 많은 약속을 잡으면 체력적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일정을 무리 없이 조정하도록 유의하세요. 가족 내에서도 사소한 이벤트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컨대 자녀의 진로 문제나 부모님을 돕는 일 등 신경 써야 할 과제가 동시에 몰려들 가능성이 있는데 너무 조급하게 해결하려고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진행하는 편이 안정적입니다. 4월 초에는 양보와 배려가 갈등 해소의 키워드가 될 수 있으니 여러 모임이나 회합에서 부딪히는 의견 차이는 유연하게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월중 운세 4월 중순으로 접어들면 대인관계에 잠시 숨 돌릴 시간이 생깁니다. 월초에 쌓였던 피로감을 해소하면서 스스로의 생활 패턴을 돌아보고 정비할 수 있는 여유가 주어지는 것이죠. 이 시기에 건강관리나 취미활동 등에 관심을 기울이면 한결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돼지띠는 주변 사람들의 문제를 챙기느라 정작 본인의 감정이나 욕구를 놓치기 쉬운 편입니다. 그동안 마음속 깊이 미뤄두었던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중순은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기간으로 삼으면 4월 말 이후를 더욱 활기차고 긍정적인 태도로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중순에는 직장 혹은 사업 쪽에서 재정비나 계획 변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동료나 파트너와의 의견 조율에 신경 쓰되 너무 디테일에만 매달리지 말고 큰 틀에서의 방향성을 함께 고민하면 마찰이 줄어들 것입니다. 월말 운세 4월 말이 되면 한 달간 진행해온 일들이 어느 정도 결실을 보이거나 마무리 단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인적인 프로젝트나 가족 관련 용무가 있다면 월말까지 한 번 더 꼼꼼히 점검해두는 편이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잘해두면 다음 달로 넘어갔을 때 예기치 않은 문제를 맞닥뜨리는 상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월말에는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거나 예상치 못한 행사가 생기는 등 의외의 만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 특유의 부드러운 성품이 이런 자리에서 큰 매력이 되어 인맥이 확장되거나 가치 있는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운 이번 4월은 계절적으로 야외 활동하기 좋은 시기이지만 꽃가루나 미세먼지 등으로 인해 호흡기나 알레르기가 유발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평소 알레르기 체질이라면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같은 기본 예방 습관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실내 운동이나 요가, 스트레칭 등을 생활화해 주기적으로 몸을 풀어주면 관절이나 허리 통증 예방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돼지띠는 먹는 즐거움을 가치 있게 생각하는 편이지만 이달에는 외부 약속이 늘면서 식사 패턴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과음이나 과식을 자주 하게 되면 속쓰림이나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쪽이 몸 상태를 가볍게 만들 것입니다. 지나친 카페인 섭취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전은 4월 한 달 전체적으로 금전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만 큰 이득을 보거나 획기적인 수익을 올리는 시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기존 수입원에서 꾸준히 수입이 들어오거나 소소한 아르바이트 또는 투자로 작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정도의 무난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단 가족이나 지인이 갑작스레 금전 문제로 도움을 청해올 수 있으니 그럴 경우에는 본인의 자금 상황을 꼼꼼히 따져본 뒤에 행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돼지띠 특성상 정이 많아 못 이기는 척 들어주기 쉽지만 지나치면 본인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 생활을 이어가거나 개인 사업을 운영 중이라면 4월은 협업 관계나 조직 내 위상이 한 단계 높아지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노하우가 빛을 발하며 주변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만 팀 프로젝트나 공동 업무 시에는 분업과 조율이 핵심이니 너무 혼자 떠안지 말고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새로운 업무가 추가되거나 직장 내부 인사 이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돼지띠는 놀라운 순발력보다는 안정감과 협동심으로 적응하는 편이므로 초기 혼란스러운 국면을 넘기고 나면 무리 없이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대인관계 4월은 돼지띠가 가진 따뜻함과 이해심이 대인관계 전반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시기입니다. 오랜 친구에게 연락을 받거나 지인들끼리 모여 작은 파티나 회식을 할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당신이 자연스레 중심 역할을 하게 되어 사람들 간의 관계가 부드럽게 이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지만 돼지띠는 상대를 위한 희생을 과도하게 감내하다 보면 정작 본인의 일을 다 못 해내거나 감정적으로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상대에게 넘겨야 할 책임이나 결정을 대신하지 않고 필요할 때만 도와주는 형식을 취하면 거부감 없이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이번 달에는 코랄 핑크와 민트 그린 계열 색상이 1971년생 돼지띠의 에너지를 한껏 북 돋워줄 것으로 보입니다. 코랄 핑크는 활기차면서도 부드러운 이미지를 함께 갖고 있어 사람들에게 밝고 상냥한 인상을 줄 뿐 아니라 본인도 스스로 활력이 솟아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민트 그린은 봄 기운과 잘 어울리는 청량함을 상징해 머릿속을 맑게 하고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이 두 색깔을 의상, 액세서리, 인테리어 소품 등에 소소하게 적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민트 그린 색상의 러그나 코랄 핑크 벽장식을 방이나 거실에 배치하면 집안 분위기가 훨씬 화사해지고 기분 전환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4월에는 향초나 아로마 디퓨저처럼 향과 관련된 소품이 운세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돼지띠는 감각적인 부분에서 쉽게 편안함을 느끼는 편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향기가 은은하게 퍼지는 공간에 머물면 스트레스 해소와 안정감을 더 빨리 얻을 수 있습니다. 라벤더, 베르가못, 로즈메리 등 취향에 맞는 향을 골라보세요. 또 다른 추천 아이템으로는 휴대용 수첩이나 간단한 메모장입니다. 4월에는 다양한 만남과 정보 교류가 늘어날 수 있으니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해야 할 일들을 바로 적어둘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돼지띠 특유의 느긋함으로 인해 자잘한 메모를 놓칠 수 있는데 습관처럼 기록을 해두면 필요할 때 빠르게 찾을 수 있어 효율이 올라갑니다. 행운의 숫자 2025년 4월 돼지띠에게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숫자는 4와 9입니다. 4는 안정감과 체계적인 발전을, 9는 완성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로 읽히기도 합니다. 일상 속에서 이 두 숫자를 의도적으로 활용하면 소소하지만 심리적인 안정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의사항 전반적으로 무난한 흐름이라고는 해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주변에 좋은 인상을 주는 건 좋지만 본인의 체력과 시간을 넘어서는 부탁까지 들어주게 되면 결국 스스로가 힘들어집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적절한 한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감정적으로 소모될 수 있습니다. 둘째, 재정 및 가사 문제에 있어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대충 넘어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꼼꼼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셋째, 직장이나 대인관계에서 지나치게 배려만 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본인 의견을 타당하게 드러내야 할 순간이 온다면 너무 뒤로 물러서지 말고 차분한 태도로 주장해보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결론 종합하자면 1971년생 돼지띠에게 2025년 4월은 대체로 온화한 기류 속에서 안정감을 토대로 소소한 성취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달입니다. 인간관계나 일처리 과정에서 무리 없이 호감을 유지하며 협조받을 가능성이 높고 새로운 취미나 자기개발에 나서도 순조롭게 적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 돼지띠 특유의 여유와 넉넉함이 때때로 방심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사안이나 금전 문제는 꼼꼼히 챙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주변 요청에 휩쓸려 무리하게 일정을 소화하기보다는 자기 몸 상태와 기분에 맞춰 할 수 있는 만큼만 돕고 참여하는 태도가 현명합니다. 그럼으로써 달이 마무리될 즈음에는 가정과 사회생활의 균형을 잘 잡으며 충분히 만족스러운 4월을 보냈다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